네, 안녕하십니까. 엑스알피 관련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차트 분석 같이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전에 좀 반등 양상 보이다가 지금 다시 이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사천백 원대에서 좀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식으로 차트를 좀 봐야 되는지 좀 설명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오늘 여러분들 끝까지 좀 시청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투자하는 본질은 무엇일까를 제가 좀 영상으로 좀 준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까지도 어, 가장 본질에 부합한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물론 차트적인 것들을 분석해 드리지만 정말 우리가 매번 단타, 네, 단기 매매로 승부를 보면서 계좌가 급변하면서 가기에는 너무나도 신경 쓸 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끝까지 좀 시청을 하셨으면 좋겠고, 일단 지금 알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이 지금 육백십칠억 불을 돌파하면서 어, 사상 최대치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알트코인의 이제 레버리지 사용 비중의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다. 모두가 이제 코인이 좋은 걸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단기간에 수익을 보기 위한 어, 이런 레버리지를 좀 많이 쓰고 있는 것인데, 결국에 이게 뭘 부릅니까? 어, 시장의 취약성을 좀 만들어낼 것이다라고 좀 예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뭐 미국 증시 글로벌 지표뿐만 아니라 또 에이아이의 또 대장이라 부를 수 있는 엔비디아의 실적까지 발표가 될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이번 주 위험자산의 변곡점이 어, 발생될 수 있는 그런 어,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엑스알피 주주분들 쭉 어, 끝까지 보셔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월봉 그리고 이 주봉, 날봉, 어, 네 시간봉 좀 살펴보고 여러분들에게 좀 중요한 내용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 네, 좋아요, 네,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이렇게 월봉 차트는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돌파했을 때 리플은 어, 상승세를 보여왔다는 거고, 돌파하지 못하면 이렇게 수렴 기간이 어, 길게는 뭐 삼 년간 거쳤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십사 년도 하반기부터 보시다시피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돌려놓고 또 꼬리로 만들면서 갔죠. 이 부분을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면 결국에는 이 꼬리까지 다시 매도가 나왔다가 매도를 매수가 이기는 형태로 전개되면서 어, 상방으로 갔다는 거고, 마찬가지 여기를 깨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리플 같은 경우는 삼 개월의 가격 기간 조정을 거치고 최근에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건 윗꼬리를 완벽하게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돌려놓지 못하고 윗꼬리가 발생하면서 아직까지 방향을 어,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팔월의 전체적인 흐름은 좀 쉬어가는 모습이라는 거고, 이제 방향성이 어, 구월 달에 나올 준비가 어, 되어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주봉 차트도 결국엔 우리가 어디서 투자해야 되는지 명확히 나와요.
유동성이 풀어지는 시기에 역시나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이런 구간에 진입을 해서 이제 이런 마진을 먹을 수 있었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우리가 진입을 했다면 이런 구간까지 탄력을, 어, 탄력이, 어, 이런 걸 먹을 수 있었다는 거죠. 결국에 이제 이런 볼린저 밴드 상한선이 있을 때 우리는 공격적인 매수와 그런 타이밍을 봐야 된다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지금, 어, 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 이 하나의 이 기준봉이 발생하고 이 기준봉의 시가 라인을 계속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 상방으로 갈 만한, 어, 팔월 달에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쉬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번 팔월 달 얼마 남지 않았지만, 어, 여기에서 변곡점이 갑자기 급박하게 하면서 팔월 달에 전고점을 뚫고, 어, 가기는 어렵다. 방향이 바뀌더라도 저는, 어, 구월이 가장 좀 핵심적인 그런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결국 이런 파동이 나오고 지금, 어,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데 거래는 내려가고 있죠. 자, 그럼 결국에는 이 거래가 내려가면 이 개인들만, 개미들만 샀다면 이 거래가 빠지면서 이 주가를, 그러니까 이 코인도 내려가요. 이게 내려가는 게 정상인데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누군가, 어, 확실하게 컨트롤하고 있는 모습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리플을 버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 그리고 리플을 단기로 접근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지금부터 좀 핵심적인 부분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구월장 역대급 이벤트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선취매를 해 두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간중간 변동성이 발생하더라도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곧 다가올 엑스알피 초대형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솔레어를 통해서 약 육백 퍼센트의 수익률, 그리고 에테나코인을 통해서 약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챙겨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이 두 가지의 코인의 주대 펌핑 랠리 명분이 바로 lockup 해제 이벤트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구월 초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lockup 해제 이벤트뿐만 아니라 소각 이벤트까지 함께 엮여 있는 상태고요. lockup 해제는 코인 시장에서 가장 센 이벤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평균 상승률이 적게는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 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번 엑스알피 lockup 소각 일정이 함께 겹치기 때문에 평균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가능성이 크다고 예상됩니다. 따라서 지금 현 시점에서 미리 선취매를 하지 않으면 나중에 분명히 후회할 것이라는 거죠. 제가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일정이 있는 코인은 변동성에 흔들리면 안 됩니다. 차트가 돌리면 바로 끝나는 것이기 때문에 일정이 끝날 때까지 펌핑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까요? lockup 해제가 풀리기 일, 이 주 전까지 보유하시고 그 시점부터 슬슬 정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고래들이 이 바닥권에 묶여있던 물량을 푸는 시기가 바로 그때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부터는 추세가 하락으로 반전됩니다.
지금은 누군가에게 기회, 누군가에게는 위기가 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위기보다 기회를 활용하는 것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특히 엑스알피는 움직일 때 수직으로 슈팅이 나옵니다. 바닥권에서 일 차 급등이 나오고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고 그 뒤에 뚫으면 또 신고가를 기록하게 됩니다. 따라서 지금 체크해야 할 것은 lockup 일정과 소각 일정입니다. 제가 이미 지난번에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렸는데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영상 마지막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투자자의 욕심입니다. Lockup 해제 전까지 급등이 나오면 오백 퍼센트 수익에도 만족 못하고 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노리다가 결국 계획이 무시하고 차트를 다시 보는 순간 번 돈을 그냥 고스란히 토하게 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기술적 차트 매매는 단타형이고 일정 매매는 일정에 맞춰 끌고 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구월 엑스알피 lockup 해제 소각 이벤트가 동시에 발생하는 드문 기회입니다. 평균 상승률이 오백 퍼센트 이상 가능성이 크며 매도 타이밍을 lockup 해제 일, 이 주 전부터 정리하기 시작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적 해석이 아니라 일정 기반의 매매 전략입니다. 한 해 농사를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기회가 다가왔습니다. 아직 대응 자료집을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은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좀 중요한 부분 좀 설명드렸고, 여러분들이 이제 대응 자료 받아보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구간에서 뭐 이리비할 필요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팔월에는 변곡점이 크게 발생하기보다는 결국에 이제 우리가 어 구월, 시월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부분을 어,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좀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 그런 전략적인 타이밍과 포인트들은 대응 자료집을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면서 직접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운영하는 이 비공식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그런 관점적인 것들, 차트 해석 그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좀 제가 어, 설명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에서 마찬가지로 어, 특별하게 우리가 지금 요 구간에서는 큰 의미가 없고요. 결국에는 여기 하단을 또 어떻게 컨트롤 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좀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이 가격대, 네, 그리고 네 시간봉 마찬가지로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엔 이제 여기를 돌려놓지 못하니까 좀 내려가고 있죠. 하지만 이 기준, 이 기준에는 이, 어, 여기 하단을 크게 깨지 않으면 아직까지는 우리가 뭐 여기다가 뭐 손절을 때리고, 물론 단기로 어, 방향성 매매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게 상방으로 가기보다는 올라갈 때마다 숏을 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단기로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은 팔월 내내 만약에 단기 급등이 났다 그럼 숏 치고 이렇게 내려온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돌파를 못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결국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 매매를 하시면서 잘 하셔도 상관없겠지만은 저는 지금 보이시는 차트 세팅, 네, 이 차트 세팅이 여러분들 정말 실제 제가 이렇게 만든 차트 세팅이라는 거고, 근데 이게 여러분들 알고 있는 지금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잡혔고 이게 칠십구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이게 국내 주식으로 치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여러분들 이걸 다 세팅을 하면은 뭐 해외 주식, 뭐 글로벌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것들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구간에서 수익을 내면 몇 프로예요? 몇 프로입니까? 이게 이십오 퍼센트짜리예요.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사셨어도 이십삼 퍼센트, 그죠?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대박을 또 노렸으면은 팔십삼 퍼센트까지 파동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제가 또 요렇게 흰색 구름에 오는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근데 제가 원하는 건 뭐예요? 구독과 좋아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십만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어, 가격적인 메리트 구간에서 단기 스윙 어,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어, 바로 어, 보내시면요, 어, 문자 보내기 편하게끔 삼 초 만에 보낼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구간에 있는 코인들 어, 제가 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내려올 때 아직 엑스알피는 시간이 걸리니까 여기 있는 buy sign 나온 코인들 어, 소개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구간에서 기회가 왔을 때, 그쵸? 여기를 깨고 다시 여기 돌려놨을 때 또 buy signal 나왔을 때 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큰 파동이 나왔잖아요. 아무 때나 안 나와요. 그래서 이런 파동이 나왔을 때 이런 것만 먹어도, 그죠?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보세요, 백 퍼센트짜리 백 퍼센트. 그래서 이런 구간을 어쩌면 최저점에 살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어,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이 엑스알피의 변동성은 아직까지 바뀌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참고하시면서 잠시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 지금부터 딱 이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차트 세팅 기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최대한 최저점에 코인을 사서 고점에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면 하얀색 구름존 부근에서 buy signal이 나오고 베팅을 하면 상승이 나오는 상당히 승률이 좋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buy 매수 신호가 나오고 나서 적게는 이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십 퍼센트까지 강력한 상승을 만드는 한마디로 저점 눌림목 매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차트는 여러분들이 못 믿으실까봐 빠르게 검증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보시다시피 열에 아홉은 올라가는 극강의 확률을 가진 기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특히 시총이 높은 코인이 저점 시그널 이후 반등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에이다 코인의 경우도 적게는 삼십사 퍼센트, 많게는 오십오 퍼센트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이 저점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매수 매도 신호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수식은 사실 제가 완성시킨 지 불과 육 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하지만 이걸 연구한 기간은 제 재테크 경력 십수년간의 노력의 성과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수식이 상당히 깁니다. 그 정도로 공을 들여서 이 어마어마한 수식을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듯이 작년 이벤트 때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만큼 저의 실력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계신다는 게 현재 화면만 보셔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올리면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번에 제가 트레이딩뷰 차트 세팅 수식을 가지고 저점 매수 신호가 뜬 코인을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승률이 거짓말처럼 느껴지신다면 한 번씩 매수 신호를 받아보시고 진짜로 상승 흐름이 나오는지 검증만 해보셔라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코인 보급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밑에 하단에 저의 개인 번호 하나 오픈해 드렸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 내셔서 저 또한 채널 성장이 될 수 있는 서로 상부상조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손실만 거듭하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드려서 올해가 여러분들의 인생 최고의 한 해가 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자분에 한해서 참여하실 수 있는 자격을 드릴 겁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이 차트 세팅 자료집 피디에프 파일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제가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어 놨고요. 여러분들이 받으셔가지고 글자 크기를 확대한 다음에 보이시는 차트 트레이딩뷰 여기 파일 에디터에 여러분들이 복사 붙여넣기를 넣으시면 지금 보이시는 저와 동일한 차트 세팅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어, 선착순 이백 분에게만 드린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 자료집은 절대 타인에게 공유하시면 안 됩니다. 추후 각종 커뮤니티나 유튜브 등의 제 차트 세팅 노하우가 돌아다닐 경우에는 자료를 더 이상 드릴 수 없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인증을 해주셔야 됩니다. 참여라고 인증을 해주셔야 제가 아, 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구나 라고 제가 인지를 할 수 있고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지금 보이시는 이 차트 세팅 피디에프 파일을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반드시 남겨주셔야 어, 여러분들이 번호 보내주신 이후에 제가 이 차트 세팅 자료집을 공유해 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안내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제 엑스알피 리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어, 지금 채널을 하나 여러분들 이 비트코인 장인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어, 여기 구독을 눌러주시고 제가 이제 비트코인 하루에 이제 차트적인 분석들을 좀 해드릴 계획입니다. 비트코인 장인, 네, 제 장인 정신처럼 한 땀 한 땀 차트 세팅을 만든 그런 토대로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투자할 수 있게끔 여기 채널 어, 제가 다시 리뉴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그래서 결국엔 중요한 건 뭘까요? 자, 결국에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좀 설명드리면 지금 이제 소진 국면에 가까워졌던 그런 엑스알피의 고래 동향이 좀 중요하겠죠. 그래서 뭐 지금 흐름에서 봤을 때는 좀 더 내려왔을 때 재매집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분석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팔월 달에 단기 펌핑을 만들면서 가기는 좀 어렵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월 달 이티에프 제로 이슈가 있기 때문에 또 중국, 홍콩 이 본토 금지에도 불구하고 이 중국 이런 애들이 지금 블랙록 이티에프로 또 매수 유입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이 코인의 칠십 퍼센트는 개인 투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 자금들이 더 두 자릿수까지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인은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지만 아직도 시작 단계, 아직도 시작 안 했다. 더 큰 상승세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엑스알피 주주분들은 어, 그런 타이밍적인 그런 대응 자료집을 갖고 계시고, 제가 아까 전에 얘기 드린 번호로 보내주시면 같이 함께 이런 어려운 부분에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 드릴 건, 결국엔 지금 이 코인과 그리고 이 달러가 같이 정의 관계로 가다가 올해 초부터 코인의 가격은 계속 오르고 달러는 약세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뜻은 무슨 의미일까요? 왜 미국이 스테이블 코인을 못해서 안달일까요? 이제 미국 달러의 힘은 계속 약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변화, 새로운 어, 르네상스가 이 코인으로 오고 있다는 거고, 그 중심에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은 엑스알피가 어, 선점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이 확실하게 더 커져 버리면 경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저는 최근에도 얘기 드렸지만 대체제로 형태로 가면서 결국에는 이 엑스알피가 시총 삼 위권을 계속 유지하면서 갈 것이다. 여러분들 기업의 역사를 보시면 결국에는 일 위부터 삼 위 안에 드는 그런 기업들이 수십 년간 생존을 합니다. 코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어떤 산업에서 경쟁을 했을 때 삼 위권 안에 들어야 지속적으로 이익을 만들어내면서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코인도 마찬가지로 그런 어, 결과를 보여줄 거라는 거고, 비트코인 여러분들 이더리움 그런 거 아직 높아서 못 사겠다 하신 분들은 이제 엑스알피의 기회가 조만간 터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구월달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고, 대응자료 지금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